블랙 롱 원피스와 벽돌을 활용한 파란 아이템 대방출 영상입니다. 커버링 테이프 사용법도 함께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블루브릭 여성 롱원피스, 베일리피 나시 디자인의 빅사이즈까지 지금 72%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단돈 7,900원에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소프트블루 컬러의 브릭글로 오브제포키친 니트릴 고무장갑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튼튼한 내구성과 양손 착용의 편리함까지 갖춘 5세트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주방을 더욱 산뜻하게. 3위입니다. 백화점 상품 디스커버리 브릭 플러스 키링. 보기만 해도 설레는 조합. 시원한 블루 브릭으로 어디든 멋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 109,000원에 당신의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할 기회. 2위입니다. 아비브 페이셜 블루 브릭 솝 바다포도향으로 산뜻하게 14% 할인된 가격으로 피부에 활력을 불어넣어보세요. 싱그러운 바다포도향이 기분 좋은 세안을 선사합니다. 1위입니다. 파란코리아 보도벽돌 50T 한 박스. 튼튼하고 아름다운 블루브릭으로 공간을 더욱 멋지게. 합리적인 가격 16,080원으로 만나보세요.